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하루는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우리가 하루 더 거룩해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이 소중한 기회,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 걱정하고 근심하며 또 악을 행하면서 또 하나님을 생각지 않고 하나님 경배하지 않으므로 불행한 하루가 되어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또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져 하나님을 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이 좋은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교회를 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우리들이 축복을 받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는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다면 참으로 축복을 또 행복한 사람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 나를 사랑해주는 이 사람이 해주는 이 사랑, 그냥 케어해주고 돌봐주고 어, 위로해주고 또 음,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사랑뿐이라면 그 사랑은 우리들이 알다시피 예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죽기까지 나를 거룩하게 해 주시기 위한 사랑이었습니다. 나를 거룩하게 해주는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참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내에게서, 남편에게서, 다른 상대방에게서 어떠한 그냥 좋고 좋은 것들, 돌봄을, 유익한 것들을 받은 것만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사랑은 순간적이고 또 이 세상에서만 우리들이 가질 수 있습니다. 영원한 사랑은 나에게 쓴소리를 하면서 나를 권면하면서 나를 책망하면서 거룩하게 설 수 있도록 나를 가르쳐주고 나를 지도해 줄 수 있는 그 사랑이, 가르쳐 줄 수 있는, 나를 또 깨닫게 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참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어, 많은 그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 느끼는 것은 나를 착각하게 하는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말씀들이 있는가 반면 또 어떠한 성경, 아, 설교자들의 말씀을 듣다 보면은 정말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나를 찔림, 나를 책망하는, 나를 권고하는, 나의 잘못된 것을 알게 해주는 그러한 설교자들의 설교가 있습니다. 그러한 설교자들의 설교는 대부분 솔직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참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며 내가 더 나의 잘못된 것들을 깨달아 곧 하나님의 올바른 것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말씀에 견주어 봤을 때 나 자신의 모습은 참으로 부족하고 참으로 아, 내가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였던 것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죠. 그럴 때 회개를 하며 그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내에게서 받는 또 기대하는 사랑은 살아가면서 아이들을 가리킬 때 사실 그냥 육체적인 그 편한 것 때문에 아이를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알리고 또, 어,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냥 피곤하다는 이유로 그냥 어떠한, 어, 좋은 것들, 편한, 좋은, 편한 것들, 뭐 게임 그런 것들 주면서 이거 해라. 그것은 분명히 사랑이 아니죠. 아이를 스포일, 망치는 그런 일이 되어집니다. 저는 그걸 알면서도 힘드니까, 피곤하니까 그냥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것을 지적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 말을 들었을 때, 아, 이것이 바로 사랑이구나. 이렇게 함께 우리가 서로 거룩한 일을 함께 해 나가는 것이 우리 서로는, 우리 모두 개인적으로는 완벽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가 잘못된 것을 볼 때 그것을 말하고 그것을 고쳐줄 수 있도록 서로 위로해주고 힘을 내, 힘을 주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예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이 참 사랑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어지겠죠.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렇게 진실하게 사랑할 수 있는 아내가, 진실하게 사랑할 수 있는 남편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겨나기를, 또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열왕기하 이십삼 장, 히브리서 오 장, 요엘서 이 장, 시편 백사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열왕기하 이십삼 장의 말씀인데요. 요시야 왕의 개혁입니다.
요시야 왕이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 모든 요시야 왕이 일 절에 보면 이제 모든 방백들을 다 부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백들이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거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무론노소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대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율도와 율례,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쫓기로 하니라. 자, 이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이 되어졌다는 것, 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갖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 말씀 때문에 그들이 이러한 언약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이것이 곧 사랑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보니까 이것이 자기들의 어, 법 없이 하나님의 그들의 저주가 되었던 것은 뭐냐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아왔던 삶입니다. 말씀이 없다 보니까 곧 법이 없다 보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을 찾게 되어져서 그 말씀으로 이제 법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축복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 법을 세움으로 그 법을 가지고 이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과 율례를 지켜나갈 수 있다는 것. 곧 이 법 때문에 사랑할 수 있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주 설교를 어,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로부터 삼 장 십 절까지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진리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법 없이 살아가는 삶, 무법천지에 살아가는 삶은 재앙입니다. 그런데 법 있는 곳에 질서가 지켜지는, 법이 지켜지는 곳에 살아가는 삶은 축복이 되어지죠. 하나님의 말씀 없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모르고 자기 눈에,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에서는 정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잘못된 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지 멋대로 하죠. 그런데 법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삶은 축복된 삶입니다. 왜? 그 말씀으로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법에 견주어서 그 법의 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곧 하나님의 거룩함대로 살아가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을 통하여서 그 백성에게 다시 하나님의 율법 계명 말씀을 주어서 그 백성들이 그 율법 말씀 때문에 거룩한 삶을, 곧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가지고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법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이 무엇을 지켜야 되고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랑하는 삶이 올바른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어떻게 우리들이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죽기까지 사랑해야 되죠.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을 위하여서, 이웃들을 위하여서. 그런데 무엇을 위하여 죽기까지 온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거룩함입니다. 내 죄를 씻는, 내 것을 어, 하나님의 온전한, 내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내 안에 거하도록 내 귀에 들려지는 것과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에 아름다운 것들만이 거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선택하고 결정하는 그러한 삶이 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교통질서, 교통법을 지켜나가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질서가 지켜지고, 하나님의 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정의가 넘쳐나는, 하나님의 법이 있음으로 사랑이 넘쳐나는 이 축복된 삶, 가정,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